입니다. 오늘은 용두사미 형아와 샤크 형아와 같이
65개 정도의
65개 정도의 듀플로 블록으로
재택이잖아.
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가장 높은 탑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판을 먼저 두 개를 깔아놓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밑에 판이 더 길네?
자, 일단은 이 긴 거를 먼저 쌓자.
여기!
긴 거 좀 쌓아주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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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옆으로 간다.
이걸 말고, 이거 먼저 쌓지 말고 이걸 먼저 쌓아야 해. 응. 검정 거, 검정색. 이걸 쌓고, 아니, 이거를, 아니, 이렇게 쌓고, 이렇게 쌓고, 이제 이걸 쓰는 거지. 쌓고, 너무 두꺼우면 또 안 돼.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쌓아야겠다. 이거 긴 거, 긴 거.
나나나나나냐냐냐냐냐냐.
오, 야, 쓰러진다. 쓰러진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 조심.
야, 샤크, 네가 여기 받쳐, 받쳐, 받쳐. 빨리 받쳐.
어?
빨리 받쳐.
뭔 소리야?
여기를.
용두사미 형! 잘하고 있는 거야?
이거, 이렇게.
용두사미 형 잘해야지.
고.
이렇게 놓고?
이제, 잠깐만. 이제 뭐해, 빨리 좀. 이제 위에다 놓고 기다려, 기다려.
슝.
자, 이제 이 작은 거, 작은 거 조금.
와!
이거 그거 줘봐, 그거 줘봐. 이거 노란색을 일단 여기다 꽂고, 이렇게 꽂고, 이렇게 꽂고, 꽂아 계속 이제.
아, 내 키보다 더 큰 거 같다.
작은 것들.
아빠 이것 좀 봐봐. 아빠 이것 좀 봐봐. 내가 여기서 한 대로 빡 때리면
자, 거의 완성됐어. 됐다!
됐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의
자, 이게 몇 층인지 한번 세볼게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8, 12, 13.
처음에 봤을 때는 한 60개에서 65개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50개 정도 됐네요. 여기 아래에 많이 쌓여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이제 그럼 다른 걸.
자, 이제 이렇게 56개의 탑을 완성했습니다.
그럼 이제. 그러면.